여러분, 혹시 일산역 바로 앞에 사십구 층 주상복합 이천 세대가 들어선다는 광고 보셨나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 육백십팔 다시 이십 번지에 추진 중인 일산역 더넥스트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제가 직접 고양시청과 통화까지 해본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영상 계속 보시죠. 문제가 있다면 법대로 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법대로해 법무법인 기성의 정미진 변호사입니다. 일산역 더넥스트, 무엇이 문제일까요? 첫째, 사업주체가 일산역 민간임대협동조합 추진위원회입니다. 추진위원회라는 임의단체가 이천 세대 아파트를 짓는다고요? 둘째, 기업형 민간임대라고 광고하지만 실제로는 협동조합형입니다. 기업형은 대기업이 짓고 책임지는 건데 협동조합형은 조합원들이 모든 위험을 떠안는 구조입니다. 지역주택조합과 똑같은 구조입니다. 셋째, 총회 의결도 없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사업 승인 신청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출자금 전액을 환불해준다는 안심보장증서를 발행한 것입니다. 위와 같은 증서는 무효일 뿐만 아니라 일체로 가입계약 전체가 무효가 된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 판시 내용입니다. 고양시청 확인 결과는 더 충격적입니다. 사십구 층 이천 세대 건설 인허가 승인된 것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고양시청 통화 내역 들어보시죠.
주택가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어, 다름이 아니고 저희 그 일산역에 있는 더 넥스트라고 민간임대 아파트 혹시 담당하시는 분 계실까요?
아, 잠시만요. 그거 담당자분 연결 한번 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주택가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어, 일산역에 더 넥스트라고 민간임대 아파트 담당하시는 분 되실까요?
네. 네네.
아, 저희, 제, 저희가 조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 혹시 지금 더 넥스트 관련해서 뭐 인허가 같은 거 접수된 거 있는지 승인 나간 게 있는지 궁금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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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 없어요.
아, 뭐 아무것도 없어요?
네네.
어, 뭐 사업계획 승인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네네.
그 혹시 요거 관련해서 뭐 고양시청에서 무슨 뭐 설명해 준다거나 뭐 그런 내용은 없나요?
네. 아, 네. 이거 아예 뭐, 초기, 완전 초기 단계라, 뭐, 그냥
아, 혹시 뭐 이거 가입 경고라든지 이런 거는 없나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러분이 납입한 몇 천만 원 단위의 돈 그냥 인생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시려면 그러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포기할 돈 아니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가장 빠르게 소장 접수하세요. 소송 없이 아무도 그 돈 안 돌려줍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구제받을 수 없습니다. 가장 나중에 가입한 분들이 가장 먼저 소송해서 가장 먼저 돈 받아가시기도 합니다. 행동하는 자만이 구제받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변호사 사무실은 성공보수라는 것을 받습니다. 대부분 서초동 업계 관행적으로 승소 판결이 나오는 때 소장에 적힌 청구 금액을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 성공보수가 부과됩니다. 그 성공보수 안 내면 어떻게 되느냐? 어제까지 나를 위해 소송하던 변호사가 오늘은 나에게 성공보수 내놓으라고 소송 거는 원고로 돌변하게 됩니다. 저는 승소 판결 받고 끝이 아니라 그 판결을 집행권원으로 집행해서 실제로 돌려받게 되는 돈, 여러분이 승소 판결 받아 실제 통장에 꽂히는 돈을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를 성공보수로 받습니다. 여러분이 돈 못 받으면 저도 성공보수 안 받습니다. 마지막까지 책임감 있는 변호사 정미진 변호사에게 피해 구제를 맡기십시오.